유월 지방선거에서 고령군수 선거전은 현역 군수가 삼선 연임 제한으로 불출마한 상태에서 치러집니다. 후보들은 많지만 모두 국민의힘 공천을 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차기 군수로 누구를 눈여겨보고 있을까요? 케이비에스와 영남일보의 공동 여론조사 결과를 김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교적 보수 성향이 강한 인구 삼만 명 규모의 고령군. 현 곽용환 군수는 삼선 연임 제한으로 불출마합니다. 십이 년 전 이태근 군수에 이어 두 번째 현역 불출마입니다. 이른바 현역 프리미엄이 사라지자 후보 난립 양상입니다. 선거전에 뛰어든 예비후보 아홉 명은 모두 국민의힘 공천을 두고 경쟁 중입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알아본 고령군수 후보 적합도는 이남철 전 고령군청 행정복지국장 이십이 점 사, 박정현 전 경북도의원 십사 점 오, 임욱강 전 고령군청 기획감사실장 십삼, 배기동 전 바르게살기 경북도회장 십이 점 이 퍼센트 등입니다. 후보 선택 기준으로는 가장 많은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공약, 이십육 점 오 퍼센트는 소통 능력이라고 답했습니다. 고령군의 도시 경쟁력에 대해서는 경북도 내 다른 시군에 비해 높다 사십사 점 일, 낮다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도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우선 해결해야 할 현안 사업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삼십삼 점 삼 퍼센트는 인구 유출 방지, 이십오 점 육 퍼센트는 달빛 내륙철도 역사 설치를 꼽았습니다. 이번 조사는 케이비에스와 영남일보가 에이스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일요일과 월요일 이틀간 실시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재입니다.